일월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군 화제의 중심에는 단연 박서진이 있습니다. 그의 월 수입이 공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들은 놀라움과 함께 궁금증으로 술렁이고 있습니다. 한 곡 한 곡마다 깊은 감성과 흥겨움을 담아내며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이번 수입 공개 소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현재 출연료와 몸값은 단순한 스타의 지표를 넘어 그가 이룩한 성공과 대중적 가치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가 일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익은 얼마일까요? 그 금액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인 것은 물론 대중의 호기심마저 자극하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달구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이십 대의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어가며 대한민국 음악계에 강렬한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와 탁월한 감정 전달력으로 그는 트로트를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인 장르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활동 범위는 무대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특유의 솔직하고 재치 있는 모습으로 대중의 웃음을 이끌어내고 광고계에서는 밝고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를 통해 수많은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유튜브 채널에서는 팬들과 일상을 공유하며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 경력은 이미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발표하는 곡마다 음원 차트를 강타하며 그의 이름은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매한 곡 별표 별표, 사랑의 별빛, 별표 별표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감미로운 가사가 어우러져 큰 호평을 받으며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꾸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의 음악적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매번 자신만의 스타일을 새롭게 풀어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신선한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대형 행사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의 일정은 빽빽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박서진의 진가는 단순히 성공한 아티스트라는 타이틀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대중들에게 희망과 에너지를 전하며 젊은 트로트 스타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박서진의 수입이 약 칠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대중에게 놀라움을 안겨준과 동시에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단순히 음원 판매와 행사 출연료에 국한되지 않고 광고 모델료, 유튜브 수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한 이 금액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멀티 플랫폼을 아우르는 진정한 만능 엔터테이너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름이 곧 브랜드가 되었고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엄청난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의 행사 출연료는 현재 한 회당 최소 오천만 원을 넘기며 대규모 방송 프로그램이나 특별 콘서트의 경우 이 금액은 훨씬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만으로는 이뤄낼 수 없는 성과로 박서진이 쌓아온 실력과 성실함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광고계에서도 그는 단연 톱클래스로 평가받고 있으며 계약건당 억대의 금액을 기록하며 브랜드의 성공을 보장하는 믿고 쓰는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부가 수익 창출의 수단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가 이백만 명에 육박하며 월 약 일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이 채널은 박서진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공간이자 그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팬들과 관계를 이어가는 방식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팬들과의 일상을 공유하고 꾸준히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대중들에게 더 큰 신뢰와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수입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한 명의 아티스트가 끊임없는 노력과 대중과의 진실된 교감을 통해 얼마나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일월 한 달만으로도 억대 수입을 기록한 그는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기대를 안겨줄 것입니다. 박서진이 이처럼 놀라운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한 노력 그 이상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만으로 설명할 수 없으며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도전을 멈추지 않은 결과물입니다. 그는 데뷔 초기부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는 거리가 먼 환경에서도 작은 무대를 하나의 큰 공연처럼 여기며 최선을 다해 노래했고 그 진심이 하나둘씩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의 이야기로 다가왔고 이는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에 닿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박서진의 성공 비결은 소통이라는 두 글자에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이웃 같은 스타로 불립니다. 행사장에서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팬들에게는 따뜻한 미소와 함께 진심 어린 눈빛을 잊지 않는 모습은 그가 왜 업계에서 사랑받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런 성품은 자연스럽게 대중의 신뢰와 사랑으로 이어졌고 그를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트로트를 새롭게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인 장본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디엠 리듬과 트로트의 조화를 시도하거나 부드러운 알앤비 감성을 곡에 녹여내는 등 그의 음악은 늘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혁신적인 시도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에게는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했고 젊은 팬들에겐 트로트를 힙한 장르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도전하며 시대의 흐름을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의 진심과 열정의 집약체입니다. 이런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그는 오늘날 대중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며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목표는 단순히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 나아가 글로벌 시장에서 이름을 빛내는 것입니다. 현재 준비 중인 아시아 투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중국, 베트남, 필리핀 등 아시아 주요 도시에서 열릴 예정인 이번 투어는 박서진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국경을 넘어 세계로 확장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 아시아 전역의 관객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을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투어는 단순히 그의 노래를 알리는 데에 그치지 않고 각 나라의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라는 한국 고유의 음악 장르를 전 세계에 소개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박서진은 공연에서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의 감성과 문화를 함께 전하고 싶어한다 며 이번 투어가 단순한 가수 활동이 아니라 문화 외교의 일환으로 자리 잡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무엇보다 박서진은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으로 팬들과의 유대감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아무리 큰 무대에 서더라도 저를 있게 해준 것은 팬들의 응원과 사랑이다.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음악을 통해 보답하겠다. 고 다짐을 밝혔습니다. 이 같은 그의 태도는 단순한 포부를 넘어 대중에게 신뢰를 심어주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국내 최고의 트로트 스타라는 타이틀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이들에게 노래를 들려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음악 활동이 아닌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새로운 여정으로 느껴집니다. 박서진의 아시아 투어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그 다음에는 더 큰 꿈을 품고 세계 무대에 도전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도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성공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대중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억대 수입은 단지 화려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가 쏟아온 노력과 땀, 그리고 변함없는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무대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쌓아온 그의 경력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단계에 접어들었고, 이는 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무엇보다도 박서진의 성공은 그의 음악에 담긴 깊이와 열정, 그리고 이를 통해 전해지는 진심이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울렸기에 가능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로 다가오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 가능성을 열었고 나아가 음악이 세대와 문화를 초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박서진이 걸어갈 길은 더욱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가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며 국내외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어디까지 도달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름은 트로트의 역사의 굵직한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며 그의 여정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하나의 전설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